안녕하세요. 포켓몬 카드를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저는 포켓몬 아저씨.
저는 포켓몬 잼민이다. 왜? 저번에 우리는 까보았던 바로 vstar유니버스 들어있고 1번 팩 4개 있는 앨범이 들어있는 카드를 까볼 건데 이번에 무슨 카드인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렇죠. 저번에는 결과가 그닥 좋지 않았는데 V는 다 들어있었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두 개는 안 나왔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는 V 유니버스하고 이렇게 앨범이 들어있는 부분을 우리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리전이랑 패러다임. 어? 내 팩이 없어졌는데?
네, 영상을 조금은 짧게 찍게 될 거예요.
이거죠.
짧게 찍게 될 거고, 예, 그리고 앨범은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카드들을 여러 개 담을 수 있게 되어 있죠.
혹시 불만 좀 해도 되나요?
불이요? 어떤 불이요?
저번에 제가 뗄 때 한 2분 정도 뗐는데 걸렸는데 왜 지금 바로 다 떼지죠?
그러니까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우선은 vstar 유니버스는 제가 까도록 하겠습니다.
버그인가요, 혹시? 왜요?
제가 이제 뭐 이제 메인으로 이 앨범의 주인이기 때문에 제가 까고요.
저 저번에 안 떴는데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이 4팩 중에 2팩을 골라서 포켓몬 제자가 깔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억울한데. 왜요?
이게 제 박스잖아요. 제 박스니까 당연히 메인 카드는 제가 뽑아야 되겠죠.
왜요? 샤!
자, 그래서 이제 개봉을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거 가지겠지.
자, 네.
아, 근데 이건 너무 양아치니까 이렇게 바꾸죠.
아니요, 좋은 걸로 뽑으세요.
괜찮아요.
자, 호박이, 모부기, 포차나, 다크페이스, 수퍼불즈, 캔임느, 파이어, 주의, 훔쳐!
모부기, 포프나, 다크패치, 서블리지, 흘리, 뭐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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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오! 황금색이 보이는 것 같아요!
살짝, 살짝.
잘못 본 거죠? 아, 이런.
아니요, 더 가봐요. 살짝, 살짝 가봐. 살짝, 살짝, 살짝,
리자몽, AR인가요? AR? 그러면?
없네요.
끝이에요?
네.
가만있어 봐요.
없어요.
10장 아니에요, 원래?
11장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 <laughs> 여, 일곱, 여덟, 아홉, 10장.
아, 10장이다. 10장이네.
아, 10장. 리자몽이 나오고 이제 끝이 났습니다.
바로 까볼까요?
네, 이제 바로 까보십시오.
가자, 가자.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네, 네.
먼저 포켓몬고를 드렸습니다.
저는 이제 기대할 게 없는 배틀리전 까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포켓몬고가 좀 더 기대되시죠, 솔직히?
뭐 일단 가성비는 있는 팩이라고 여러분들 알려드렸고, 일본판 카드를 이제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오, 금색 미러고요. 끝이네요.
어? 뭐야, 이거 마지막 아닌데?
루기아!
루기아 V 레전드네요.
루기아! 와, 괜찮네요. 루기아 V.
그럼 바로 다크 판타즈마 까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저는 포켓몬고 뮤츠 특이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고, 네.
이제 저는 기대할 게 없네요.
그리고 혹시 포켓몬고 게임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이 코드, 네, 보여드립니다.
설마 끝난 거 아니야?
외우셨죠? 자, 끝.
설마 코드 끝난 거 아니야? <laughs>
네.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똥개, 울트라 똥개, 개굴닌자, 라이츄, 오!
자, 롱스톤, 어니부기, 오!
와!
와, 대박이네요.
저의 운빨입니다.
네. 오, 리자몽. 멋있어요. 리자몽 나왔고요. 에너지 끝이에요, 설마?
아니, 와.
아, 끝이네요.
이번에는 포켓몬 대자손이 레전드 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야, 이렇게 리자몽이 좀 많이 나왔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좀
아쉽죠?
나쁘지 않아요.
그래요?
리자몽을 좋아하기 때문에 리자몽이 좀 많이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축하드리고요.
네.
나는 무한라이너 땄는데. 크크크크크크크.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래도 생각보다 마지막 때문에 좀 괜찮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앨범 필요하신 분들은 초보자한테는 이거 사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네. 네.
저번에 리뷰했던 이게 전보 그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네. 그것도 전보 스페셜 키트, 좀 유니버스용 추천드리고, 그게 안 되신다라고 하면은 앨범이 필요하면 3만원짜리, 팩은 이제 5팩이지만 유니버스 한 팩이 포함된 요, 패키지도 구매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앨범이 필요 없으시면 이건 사실 사실 필요가 없어요.
네.
네, 차라리 그 전보 패키지를 사시는 거나 유니버스 팩, 아니, 박스를 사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포켓몬 제자.
저는 포켓몬 아저씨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바이바이.
안녕.